일상으로 점점 다가오고 있는 수소에너지의 이용에 관심을 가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 중에서 이번 영상에서는 주변에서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는 수소수 텀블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수소수 텀블러는 물에 수소를 추가하여 수소수를 만들 수 있는 장치입니다. 이러한 제품은 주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한다고 광고됩니다. 하지만 수소수 텀블러의 신뢰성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소수 텀블러는 전기분해를 이용하여 물속에 수소를 추가하는 장치입니다. 이 과정에서 물 분자가 분해되어 수소와 산소가 생성됩니다. 수소가 물에 녹아 수소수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수소수 텀블러의 신뢰성을 평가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의 품질과 인증, 수소 농도와 유지시간, 사용 후기와 리뷰, 과학적 근거 등을 잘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품의 품질과 인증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제조사의 신뢰도를 보아야 합니다. 수소수 텀블러를 만든 회사가 평판이 좋은 제조사에서 만든 제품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제조사는 더 엄격한 품질 관리와 테스트를 거치기 때문입니다. 제조사가 공식적으로 인증을 획득했는지도 제품을 믿을 수 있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안전성과 성능을 보장하는 인증은 그만큼 구매자에게 제품에 대한 호감을 갖게 합니다. 수소 농도와 유지 시간은 수소수의 효과에 직접적으로 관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소수가 건강에 유익하려면 일정 농도의 수소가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제품 설명서나 시험 성적서 등을 통해 수소 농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소는 물에서 쉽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수소 농도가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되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용 후기와 리뷰도 제품을 선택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와 리뷰를 통해 제품의 효과와 신뢰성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리뷰가 많고 제품에 대한 피드백이 좋은지 확인하면 좋을 것입니다. 사용자들에게 신뢰를 많이 주는 것은 과학적 근거입니다. 수소수 텀블러의 효과를 뒷받침하는 과학적 연구가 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일부 제품은 임상시험을 통해 효과가 검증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수소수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건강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활성산소는 병원체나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생체 방어 과정에서 발생되는 산화력이 강한 산소로 병원체로부터 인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환경오염에 의한 유해 화학물질 및 자외선, 과도한 스트레스 등으로 과잉 발생된 활성산소는 정상적인 세포의 세포막이나 DNA를 파괴하고 아미노산을 산화시켜 단백질 기능 저하를 유발하며 노화를 촉진합니다. 그리고 암을 비롯한 각종 질병과 돌연변이를 유발하는 물질입니다.
수소수가 몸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하더라도 제품의 선택을 함에 있어서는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기업의 생리는 영리를 추구하는 것이므로 이를 위한 과장 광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실제 효과가 과대평가될 수 있습니다. 수소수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를 발휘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신체 반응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사용만으로는 효과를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수소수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사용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수소를 이용한 제품에서 자주 인용되는 논문 중 하나가 일본 학자 오타 시게오가 2007년 국제학술지 네이처 메디신에 게재한 독성 산소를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항산화물질 수소라는 제목의 논문입니다. 이 논문은 뇌경색을 유도한 쥐에게 수소를 주입했더니 유해한 활성산소가 줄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실험은 수소수가 아닌 수소가스를 직접 쥐의 세포에 주입해 나온 결과로 수소수 효능의 근거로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또한 수소수나 수소수 생성기는 의약품이나 의료기기가 아니라 식품 공산품이기 때문에 질병의 예방이나 치료에 효과가 있거나 의약품 의료기기로 오인할 우려가 있는 내용의 표시나 광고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이 의약품이 아닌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수소수 텀블러는 적절한 품질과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면 신뢰할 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제품이 동일한 품질을 제공하는 것은 아니므로 구매 전 충분한 조사와 평가가 필요합니다. 또한 수소수의 건강 효과에 대해서는 아직 논란이 있으며 과장된 광고에 현혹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는 항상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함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